녹화 진행 현재 시각 2025년 5월 2일 금요일 오후 4시 45분 지나가고 있고요. 자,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죠. 주말과 연휴를 앞두고 있는 만큼 알찬 내용으로 준비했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오늘의 종목 공개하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제가 챙겨간 수익부터 바로 오픈하고 시작해 볼게요.
자, 날짜 잘 보시면 4월 22일 지난주 화요일이고요. 보시면 12, 17% 수익, 아크도 똑같이 17% 수익, 그리고 4월 23일 다음날인 수요일에는 블라스트 7% 수익과 메탈 7% 수익, 그리고 4월 25일 금요일이죠. 앱토스 14% 수익과 이뮤터블X 9% 수익, 그리고 스택스 19% 수익, 수익코인은 무려 30% 수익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26일 토요일에는 웨이브 7% 수익까지 지난 한 주 동안 총 9개의 종목으로 무려 130%에 육박하는 누적 수익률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간 거죠. 이번에도 함께 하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딱 일주일 전에만 정보방 들어오셨어도 100% 똑같이 챙길 수 있는 수익들이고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급등 수익 단 한 개라도 챙겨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각설하고 주말을 대비한 오늘의 급등 종목은 바로 자, 소닉입니다. 빠르게 핵심만 짚어드릴게요. 우선 소닉은 상장 당시 고점을 기준으로 수개월간 긴 하락이 이렇게 이어져 왔는데요. 그러다 제일 맨 아래쪽 매물대인 320원 아래쪽까지 이탈을 했지만 이달 초 최저점을 찍은 이후 매수세를 동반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후 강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여기 파란색 하락 추세선과 이탈했던 320원 매물대를 상방 돌파하면서 안정적으로 지지까지 받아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저점을 꾸준하게 올려주는 아주 이상적인 흐름이 이어지면서 여기 빨간색 5일선과 녹색 60일선의 골든크로스가 출현해주면서 여기 위쪽 매물대까지 완벽하게 돌파해준 모습입니다. 자, 이와 동시에 노란색 21선과 녹색 61선의 골든크로스까지 연달아 출현해주면서 아주 강력한 상승 추세를 더욱 강하게 뒷받침해주고 있는 거죠. 자, 따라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요, 이번 연휴 기간 동안에 바로 위쪽에 있는 여기 760원 매물대까지는 꾸준한 상승 랠리가 나오는 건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고요. 최근에 쌓여 들어온 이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까지 본격적으로 소화되기 시작한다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여기 제일 위쪽에 1220원 그 이상까지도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정말 역대급 종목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시청하신 영상은 제가 녹화하고 업로드하는 데까지 시간 차이로 인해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다고 매번 말씀드리는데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정보방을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부터 하셔서 이러한 급등 수익 단 한 개라도 제발 좀 챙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주말과 연휴 잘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